전하, 이제야 깨닫습니다. 이 글자 하나하나에 깃든 백성을 향한 당신의 지극한 사랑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으로 세종대왕을 떠올리실 겁니다. 그분은 백성을 지극히 사랑하고 학문과 기술을 아낌없이 지원하며 반대자나 라이벌 없이 오직 빛나는 업적만을 남긴 위대한 왕으로 기억되고 있죠. 하지만 만약 세종대왕의 가장 눈부신 업적들 뒤에 그 누구보다 강력한 지적, 라이벌이자 때로는 반대자가 존재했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치열한 갈등이 오히려 조선을 더욱 위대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다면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오늘 저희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세종대왕과 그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적인 대결을 펼쳤던 인물, 바로 최항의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리더십과 지적 성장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조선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건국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 세종대왕께서는 즉위와 동시에 조선의 미래를 위한 원대한 꿈을 품으셨습니다. 강성한 국가를 만들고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려면 무엇보다 학문과 기술의 발전이 절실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분의 눈빛에는 항상 새로운 세상에 대한 비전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세종대왕께서는 당대 최고의 인재들을 한자리에 모으기 위해 특별한 기관을 설치하시니 그것이 바로 집현전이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책을 읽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정책을 연구하고 새로운 학문을 창조하며 미래를 위한 인재를 양성하는 조선 최고의 지성소였죠. 집현전에는 전국 8대에서 모인 수많은 젊고 유능한 학자들이 밤낮 없이 학문에 매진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토론하고 연구하며 때로는 격렬하게 논쟁을 벌이면서 조선의 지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그 수많은 인재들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던 젊은 천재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최항이었습니다. 20살을 갓 넘긴 나이에 그는 이미 비범한 학문적 깊이와 명민한 통찰력을 자랑하고 있었죠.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지식을 흡수하고 어떤 어려운 경전이라도 단숨에 꿰뚫어 보는 그의 재능은 당대의 어떤 학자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였답니다. 최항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학 경전은 물론 역사와 제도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지식을 겸비했으며 특히 논리적 사고와 비판적인 시각이 탁월했습니다. 그의 빛나는 재능은 세종대왕의 눈에도 예외 없이 띄었죠. 세종대왕께서는 최항의 학문적 깊이와 뛰어난 재능을 한눈에 알아보시고 그를 집현전의 핵심 인재로 발탁하셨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종대왕은 최항을 깊이 신뢰하며 국정의 주요 사안들을 직접 논하고 그의 의견을 경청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셨습니다. 이렇게 세종대왕의 원대한 비전 아래 조선 최고의 지성들이 모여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위대한 시작 속에는 예상치 못한, 어쩌면 필연적이었을 지적 충돌의 씨앗이 이미 싹트고 있었답니다. 세종대왕의 혁신적인 정책과 개혁들이 언제나 순탄하게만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그분의 가장 파격적인 시도 중 하나였던 훈민정음 창제는 당시 유교적 원칙에 기반한 기득권 학자들 사이에서 상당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대부들은 중국의 문자를 쓰는 것이 마땅하며 새로운 문자를 만드는 것은 오랑캐나 다름없다고 주장했죠. 이러한 시대적 긴장감 속에서 최항은 세종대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 있으면서도 때로는 학자로서의 원칙과 깊은 사유를 바탕으로 세종의 생각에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닌 국가의 미래를 위한 치열한 지적 대결을 펼쳤던 것이죠. 최항은 세종대왕의 비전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당대 최고의 학자로서 자신이 지켜야 할 학문적 소신과 원칙 또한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훈민정음 창제와 같은 파격적인 시도에 대해 유교적 이상과 현실적 문제점을 깊이 고민하며 세종대왕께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결코 개인적인 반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국가의 미래를 위한, 그리고 백성을 위한 더 나은 길을 찾기 위한 두 천재의 고뇌, 깊은 지적 탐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어떻게 조선의 가장 위대한 유산인 훈민정음 창제로 이어지는지, 두 천재의 담대한 협력과 갈등의 정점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저희는 세종대왕의 원대한 비전과 최항대감의 학문적 소신 사이에서 피어났던 미묘한 긴장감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단순한 반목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위한 깊은 고뇌였다고 말씀드렸었죠. 특히 훈민정음 창제는 그 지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순간 중 하나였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훈민정음이 오롯이 세종대왕 혼자만의 독창적인 결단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위대한 업적의 뒤편에는 수많은 지적 탐구와 치열한 논쟁이 숨어 있었답니다. 물론 한글 창제의 큰 그림은 세종대왕의 머릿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쉽게 쓰고 읽을 수 있는 글자를 만들어야 한다는 애민정신, 바로 그 고귀한 뜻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었죠. 하지만 그 뜻이 현실로 구현되기 위해서는 당대 최고의 지성들이 모여 머리를 맞대고 때로는 격렬하게 부딪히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최항대감이 있었던 겁니다. 초기 집현전 학자들 사이에서는 중국 문자를 숭상하는 유교적 원칙 때문에 훈민정음 창제에 대한 우려와 반발이 적지 않았습니다. 최항대감 역시 이러한 학자들의 입장을 대변하며 세종대왕께 깊이 있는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새로운 문자가 과연 국시, 구호시에 부합하는지, 또 실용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지 날카로운 시선으로 따져 물었던 것이죠. 하지만 최항대감은 단순한 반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세종대왕의 비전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그 이면에 담긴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을 헤아리려 애썼습니다. 세종대왕께서 밤낮으로 연구하며 직접 만든 글자들의 원리를 설명하고, 그 글자들이 백성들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진심으로 설득하는 과정에서 최항대감의 마음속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유교적 원칙만을 고수하는 좁은 시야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세종대왕의 진심 어린 설득, 그리고 백성들이 겪는 고통을 해소하고자 하는 지극한 애민 정신 앞에서 최항대감은 자신의 학문적 소신을 재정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백성을 위한 길은 무엇인가?
이 질문 앞에서 그는 더 이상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밤, 궁궐의 한편에서는 등잔불 아래 두 인물이 마주 앉아 쉬지 않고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세종대왕은 직접 만든 글자들의 조형 원리와 발음 체계를 설명했고, 최항대감은 당대 최고의 의문학자로서 그 이론의 빈틈을 찾아내고 더 완벽한 해답을 제시하려 노력했죠. 마치 서로 다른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듯 각자의 지식이 부딪히고 융합하며 훈민정음의 이론적 기반은 더욱 단단해져 갔습니다. 세종대왕은 최항대감의 깊은 학문적 통찰을 통해 훈민정음의 이론적 완결성을 더욱 높일 수 있었고, 최항대감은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에 깊이 감화되어 자신의 모든 지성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정교한 거울처럼 서로의 생각을 비추고 다듬으며 완벽한 하나의 결과물을 향해 나아갔던 것이죠. 이러한 지적 협력의 정수가 바로 훈민정음 해례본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해례본은 훈민정음의 창제 목적과 글자 하나하나의 원리를 상세히 설명한 책이죠. 이 해례본을 작성하는데 최항대감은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 순간 최항대감의 손에 들린 붓은 단순한 필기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이어진 지적 고뇌와 갈등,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위대한 협력의 상징이었죠. 그가 붓을 들고 마지막 글자를 완성하는 순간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두 천재의 갈등이 위대한 협력으로 승화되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을 겁니다. 해례본 속에는 훈민정음이 왜 필요했으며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원리로 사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설명서를 넘어 한 시대의 가장 빛나는 지성이 온전히 담긴 역사의 보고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초기에는 의구심을 품었던 집현전의 다른 학자들도 해례본의 완성을 통해 훈민정음의 탁월한 실용성과 과학적인 가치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세상 모든 소리를 담을 수 있는 이 새로운 글자의 학자들은 경탄을 금치 못했죠. 그들의 얼굴에는 당혹감 대신 환호와 감탄이 피어났을 겁니다. 백성들이 글자를 몰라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자신의 뜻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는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던 그들이었으니까요.
세종대왕께서는 최항대감에게 깊은 신뢰와 감사의 눈빛을 보냈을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때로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때로는 깊은 이해와 존중 속에서 함께 고민하고 연구하며 이룩한 빛나는 성과였으니까요. 이 순간 그들은 단순한 군주와 신하를 넘어 조선의 미래를 함께 설계한 진정한 지적 동반자가 되었던 것이죠. 훈민정음 창제는 이처럼 세종대왕의 탁월한 비전과 최항대감의 치열한 학문적 고뇌, 그리고 두 사람의 담대한 협력이 어우러져 탄생한 인류의 위대한 유산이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의 완성을 통해 세종대왕과 최항대감은 진정한 지적 동반자로서의 면모를 확고히 했죠. 이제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군주와 신하를 넘어 조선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견고한 파트너십으로 발전했습니다. 훈민정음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함께 일궈낸 이후 최항대감은 세종대왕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이자 학문적 동반자로 활약하며 조선의 국정을 더욱 견고하게 다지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강물이 흘러가는데 필요한 수많은 지류처럼 그의 깊이 있는 지성은 세종대왕의 통치 곳곳에 스며들어 나라의 기틀을 튼튼하게 만들었죠. 그는 단순히 언어학적 재능만을 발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훈민정음 창제 과정에서 보여준 그의 비판적 사고와 탁월한 학문적 통찰력은 조선의 법제 정비, 역사서 편찬, 그리고 예악 재정비 등 광범위한 국정 전반에 걸쳐 빛을 발했습니다. 세종대왕이 제시한 원대한 비전들이 최항대감의 엄격하고 치밀한 학문적 검토를 거쳐 더욱 완결성 높은 정책으로 구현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분이 나란히 앉아 밤늦도록 국정을 논하는 모습은 초기 훈민정음 창제를 둘러싼 팽팽한 긴장감과는 또 다른 깊은 신뢰와 존중이 바탕이 된 협력의 장이었을 겁니다. 서로의 지성을 존중하고 때로는 날카로운 질문으로 상대의 생각을 더 깊게 만드는 진정한 지적 시너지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겠죠. 세종대왕께서 승하하신 후에도 최항대감의 역할은 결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종, 단종, 그리고 세조에 이르는 격동의 시기에 그는 조선의 정신적 지주이자 국정의 중요한 나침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망망대해에서 노련한 선장이 흔들림 없는 뱃머리를 잡듯 그는 혼란스러운 정세 속에서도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과 학문적 유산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후대 왕들은 세종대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정을 논하고 훈민정음이라는 인류의 위대한 유산을 함께 만들어낸 최항대감의 지혜와 경험을 깊이 신뢰하고 의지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세종시대에 빛나는 유산을 다음 세대로 이어주는 살아있는 다리였던 것이죠. 이처럼 세종대왕과 최항대감의 관계는 단순한 반대나 대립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마치 두 개의 거대한 별이 서로의 중력에 이끌려 공전하면서도 각자의 궤도를 유지하며 더 큰 우주적 조화를 이루듯 서로를 자극하고 보완하며 조선의 학문과 문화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위대한 지적 시너지였습니다. 한 분은 백성을 향한 뜨거운 애민 정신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했고, 다른 한 분은 엄격한 학문적 원칙과 깊은 사유로 그 길을 더욱 튼튼하게 다졌습니다. 이 두 천재의 갈등이 있었기에 훈민정음은 더욱 완벽한 형태로 세상에 나올 수 있었고, 그들의 협력이 있었기에 조선은 더욱 빛나는 문화유산을 꽃피울 수 있었던 겁니다. 화면 속에 스쳐 지나가는 조선의 빛나는 문화유산들, 그 하나하나의 세종과 최항, 두 지적 동반자의 땀과 지혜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이죠. 세종대왕과 최항의 이야기는 단순한 갈등이 아닌 한 시대를 이끈 두 천재가 각자의 비전과 원칙을 가지고 치열하게 부딪히고 결국은 서로를 통해 더 위대한 가치를 창조해낸 지적 동반자 관계였음을 깨닫는 순간이 바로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단순히 반대 의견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더 나은 해답을 찾아내고, 탁월한 인재는 맹목적인 추종이 아닌 비판적 사고로 비전을 더욱 완벽하게 완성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다양한 의견과 건강한 비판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세종과 최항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사회와 리더십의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다른 시각을 가진 라이벌의 존재가 오히려 발전의 촉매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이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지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의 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